こんにちは, 유하다요. こんにちは, 유하다요. 안녕하세요. 일본 유학생이었던 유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무엇 무엇이라면 무엇 무엇 뭐 다, 라면 다면 뭐 이런 뜻의 가정법 일 탄을 들고 왔습니다. 뭐 일본어에서는요, 여러분, 라면 다면이라 해서 다 똑같은 라면 다면이 아닙니다. 일본어에서는 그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뉘앙스에 따라서 이 가정법을 쓸 수 있는 표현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번 편을 총 두 편에 나눠서 만들게 되었고요. 이번에 배울 표현은 두 가지입니다. 호냐라라と 호냐라라바 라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번에 설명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と는요, と? 음, 호냐라라 と. 우와, 이 と 말고. 어쨌거나 이 と는요, A를 한다면 반드시 절대로 예외 없이 늘 항상 B가 된다 라고 할 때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접속은 그냥 동사에다가 と 한 글자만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게 어떻게 쓰이냐 하면은 雨が降ると雪が溶ける,雨が降ると雪が溶ける. 비가 오면 당연히 눈이 녹겠죠. 이건 당연한 거. 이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엔 と를 씁니다. 그리고 いちにいちを足すとにになる。いちにいちを足すとにになる. 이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당연한 거. 당연한 거에는 と를 씁니다. 夏になると暑い.夏になると暑い. 여름이 되면 덥다. 이것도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 이거 완전 상식이지. 음. 그리고 春になると花が咲きます.春になると花が咲きます. 이거 당연한 거예요. 봄이 되면 당연히 꽃이 피겠죠? 당연한 거. 당연한 거. 이런 거에는요, と를 씁니다. 잊지 마세요. ば는 여러분, 만약 A 하면 B 한다 라고 하는 아주 그냥 단순한 일반적인 가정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게끔 암시합니다. A라면 B 한다라고 했는데, 아, 그럼 A 안 하면 얘가 B 안 하겠구나. 이런 거를 목적으로 이렇게 암시를 하는 그런 가정법입니다. ば는. 그리고 접속 방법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되다, なる, 팔다, 売る, 타다, 乗る와 같이 동사의 맨 끝이 る로 끝나고 바로 그 앞을 봤을 때 아, 이, 우, 에 오 단 중에서 아, 우, 우단으로 끝나는 동사의 경우, 이러한 경우와 또 사다, 카우, 그리고 움직이다, 우고쿠와 같이 맨 끝이 우, 우단으로 끝나는 우단 동사의 경우의 동사인데요. 여러분, 이러한 경우에는 맨 끝 글자를 에단으로 바꾸고 플러스 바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되다인 나루 같은 경우는 나루에서 루가 날라가고 그리고 레가 되어서 바를 붙이면 나레바, 이걸로 되면, 되면 아나타가 오이샤산니 나레바, 당신이 의사가 되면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또 팔면 같은 경우는 우루였죠. 이와 같은 경우도 우루에서 루가 레가 되고 바가 붙어서 우레바, 우레바 라는 게 되고요. 또 이것도 있겠다. 움직이다에는 우고쿠가 있는데 우고쿠 같은 경우에는 쿠가 케가 되고 바가 돼서 우고케바, 우고케바 이걸로 움직이면 이라는 게 된다는 겁니다. 새로운 거. 일어나다 오키루, 먹다 타베루와 같이 동사의 맨 끝이 루로 끝나고 바로 그 앞이 아이오의 오 단 중에 이, 에 단에 속하는 경우, 여러분 이러한 동사인 경우는요, 그냥 맨 끝에 있는 그 루 있잖아요. 그거를 삭제해주고 플러스 레바를 붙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어나다가 일어나면이 되려면 오키레바가 되는 거고요. 또 먹다, 타베루가 뭐 먹으면이 되려면 타베루에서 루를 날리고 플러스 레바를 해서 다베레바, 다베레바 이걸로 먹으면, 먹으면이라는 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어김없이 찾아오는 예외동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외동사의 경우에는 오다라는 쿠루와 하다라는 수루가 있었는데요. 이 오다라는 쿠루는요, 무조건 쿠레바, 쿠레바가 돼야 돼요. 그리고 하다라는 스루는 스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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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레바가 무조건 돼야 합니다. 네 번째로 춥다, 사무이, 사무이, 사무이. 그리고 싸다, 야스이처럼 맨 끝이 이로 끝나는 이형용사의 경우인데요. 여러분, 이러한 경우는 이 삭제 플러스 케레바를 해주시면 됩니다. 춥다면 사무케레바, 싸다면 야스케레바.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죠. 다섯 번째로 알아볼 건 예쁘다, 기레이다, 조용하다, 시즈카다처럼 맨 끝에 다로 끝나는 나형용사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경우는요, 맨 끝에 있는 다를 삭제 플러스 나라바를 붙여서 기레나라바, 静かならば 라고 변형을 해주면 돼요. 완전 간단. 그리고 여섯 번째, 명사입니다. 명사. 학생, 미국인과 같은 그런 명사. 명사에는요, 여러분, 그냥 거기다가 플러스 ならば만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학생이라면 이 되면은 学生ならば가 되고, 미국인이라면 이 되려면 アメリカ人ならば 이걸로 미국인이라면 이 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변형이 이뤄지는데 실제로 이걸 어떻게 쓰냐면은요. お母さんが行けば私も行く。行かなければ私も行かない。 엄마 가면 나도 가고 엄마 안 가면 나도 안 가. 라는 게 암묵적으로 들어가 있고, 化粧すれば綺麗になる。化粧すれば綺麗になる. 화장을 하면 예뻐진다. 화장을 하면 예뻐진다. 라는 게 돼서 안 하면? <laughs> 안 하면? 이라는 암묵적으로 그런 다른 상황도 생각을 들게 하는 그런 가정법이에요. 薬を飲めば治る。薬を飲めば治る. 약을 먹으면 낫는다. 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또 単位を取れば卒業できます。単位を取れば卒業できます。 처럼 학점을 따면 졸업 가능해요. 학점을 따면 졸업 가능해요. 라고 할 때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학점을 안 따면 졸업 못하는 거죠. 또 これ安ければ買います。安ければ買います. 이러면 이거 싸면 살게요. 싸면 살게요. 안 싸면 안 사. 라는 그런 암묵적인 그런 말이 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이로써 가정법 일 탄으로 호냐라라 토와 호냐라라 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탄에서는요, 호냐라라 나라랑 타라, 나라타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유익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괜찮다, 이 채널 마음에 든다 하시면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